이거 하나만 딱 가르쳐 줄게요. 아래 등심은 웬만하면 다 부드러워요. 왜냐면 알, 그 알등심이랑 새우살 있는 그쪽밖에 없어서. 근데 윗등심 같은 경우는 뭐 덧살도 많고 뭐 가식은 반가식은 이런 식으로 막 이런 세분한 부위들이 좀 질긴 부위들이 몇 개 있어요. 그러지 말고 윗등심을 진짜 좋아하는 거 아니면 아랫등심이나 꽃등심을 드세요. 그거 알죠? 새우살 있는 부분 주세요 이렇게 하면 돼요. 근데 이- 여기가 새우살이거든요. 새우살 있는 부분을 주세요 하면 되는데, 근데 그 대신 아마 단가는 더 올라갈 거예요. 왜냐면 좋은 부위니까. 근데 이왕 드실 거면, 소고기 드실 거면 좋은 부위를 드셔야죠. 그리고 하나 더, 등급을 보세요. 괜히 등급이 있는 게 아니에요. 소에는 일 등급, 이 등급, 그 다음에 원뿔, 투뿔, 투뿔에서도 세, 세분화가 나뉘거든요. 세 개로. 아무튼 그렇게 등급을 따져요. 그런 식으로 해서 해야지. 제가 생각하는 건데, 고기가 싼 게 진짜 비지떡인 게 고기예요. 싼 거는 안 좋은 게 쌀 수밖에 없어요, 고기는.